안녕하세요. 박영민입니다. 어느 날 전 세계를 향해 하나의 담화문이 발표됩니다. 질서와 안전을 위해, 공정한 경제 시스템을 위해 모든 거래는 통합된 인증체계 안에서만 허용된다. 처음엔 많은 사람들이 박수를 칩니다. 혼란스러운 세계 경제, 반복되는 금융위기, 전쟁과 팬데믹 이후의 피로감 속에서 사람들은 통제가 아니라 안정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담화문의 끝자락에는 이런 문장이 조용히 들어갑니다. 이 인증을 거부하는 자는 매매에 참여할 수 없다. 성경은 이것을 이미 예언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말합니다. 이 표를 받지 아니하면 구매하거나 팔 수 없게 된다고. 중요한 것은 표 그 자체보다 그 표가 요구하는 경배의 대상입니다. 적그리스도의 시대는 단순한 경제 통제가 아니라 누구를 주인으로 섬길 것인가에 대한 최종적인 선택의 시간입니다. 처음에는 이 표가 손목이든 이마든 혹은 디지털 생체 인증이든 큰 문제가 아닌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다들 하는데 뭐가 문제냐? 먹고 살려면 어쩔 수 없다. 신앙은 마음에 있으면 되지 않느냐라는 말들이 교회 안팎에서 흘러나올 것입니다. 그러나 그 순간 신앙은 더 이상 추상적인 고백이 아니라 생존을 건 결단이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환난은 단지 고통의 시간이 아닙니다. 진짜 환난은 믿음을 시험하는 시간입니다. 예배를 드릴 자유가 사라지고 거래할 자유가 사라지고 침묵하지 않으면 배제되는 사회 속에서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드는 자들은 소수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반복해서 깨어 있으라고 말합니다. 준비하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날은 갑자기 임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직은 아니겠지라고 말하는 동안 세상은 이미 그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현금 없는 사회, 통합 신원 인증, 글로벌 금융 통제, 이것은 음모가 아니라 흐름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 흐름의 끝을 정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가 반드시 붙들어야 할 소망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환난 전 휴거의 소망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진노 가운데 두시지 않습니다. 심판을 준비하시는 동시에 구원을 예비하시는 분이십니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간 후에 홍수가 시작되었고 롯이 소돔을 떠난 후에 불이 임한 것처럼 하나님은 언제나 구별하십니다. 그러므로 지금은 두려워할 시간이 아니라 준비할 시간입니다. 표를 피하는 기술을 연구할 시간이 아니라 기름을 준비한 신부로 살아갈 시간입니다. 세상을 읽되 세상에 묶이지 말아야 합니다. 경제를 알되 경제가 나의 주인이 되게 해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으로 결론을 맺고 싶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 환난은 준비 없는 자에게는 공포이지만 준비된 성도에게는 구원의 문이 됩니다. 지금이 바로 깨어있을 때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